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엘피스교회 설교 영상의 한 부분입니다. 스가랴 8장 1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회복, 이게 핵심 주제죠.
네, 맞습니다.
그 시대 배경이 참 중요하잖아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지 한 20년. 근데 뭐 예루살렘은 여전히 황폐하고 성전 짓는 건 지지부진하고 정말 실망이 컸을 때 주어진 메시지예요.
그렇죠. 아주 암울한 현실이었죠.
어쩌면 오늘 우리가 겪는 어려움 속에서도 뭔가 좀 희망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 좀 더 들어가 볼까요?
네, 이 설교에서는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을 이루시는가 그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열렬한 사랑이고요. 두 번째는 열렬한 행동.
열렬한 사랑이라. 어우, 표현이 굉장히 강렬한데요.
네, 그렇죠.
1절부터 3절 보면 하나님이 시온, 그러니까 예루살렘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 거기를 향해서 막 질투하실 정도로 뜨겁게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그냥 보통 사랑이 아닌 거죠.
맞아요. 뭐랄까 신랑이 신부를 향하는 듯한 그런 아주 열정적인 사랑. 그게 회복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아, 출발점이 사랑이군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시온으로 돌아왔다. 이제 예루살렘 가운데 내가 살겠다. 이렇게 선언하세요. 이게 그냥 잠깐 들르시는 게 아니고요.
아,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거군요.
그렇죠. 영원히 거하시겠다. 하나님의 그 임재 자체가 그 황폐했던 도시를 진리의 성읍, 거룩한 산으로 완전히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힘이 있는 거죠. 그 임재에.
와, 그 결과가 바로 이어지는 4절, 5절 그림이네요. 노인들이 지팡이 짚고 평화롭게 거리에 앉아있고 또 아이들은 막 광장에서 뛰놀고.
네, 완전한 평화, 샬롬이죠.
아, 샬롬. 그 단어가 딱 떠오르네요. 그냥 전쟁만 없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제자리에 있고 풍요로운 그런 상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이런 완전한 회복을 가져온다는 거군요.
그리고 이 약속에 얼마나 확실한지를 보여주는 장치가 또 있어요. 설교에서도 나왔지만 이 스가랴 8장에만 만군의 주, 만군의 여호와 이 표현이 10번이나 나와요. 10번이요.
와, 10번이나요? 굉장히 많이 반복되네요.
네. 이게 그냥 이름이 아니라 모든 군대의 통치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분의 권능으로 이 약속, 반드시 내가 이룬다. 이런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약속 내용뿐만 아니라 약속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만군의 주이심을 계속 강조해서 그 약속의 확실함을 붙들게 하시는 거네요. 아, 그럼 두 번째, 그분의 열렬한 행동은 뭔가요?
그건 7절, 8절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내가 내 백성을 해돋는 땅, 또 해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겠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인도해서 예루살렘 가운데 살게 하겠다. 이렇게 선언하시죠.
아, 여기서도 내가, 내가 하시네요.
네, 맞아요. 그 1인칭 주어 내가가 계속 반복돼요. 하나님이 직접 주도권을 딱 쥐고 내가 책임지고 이 구원과 회복을 행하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하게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아, 그때 설교에서 히브리어 동사 시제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미완료형이라고 했죠. 그게 단순히 미래가 아니라
네, 아직 완료되진 않았지만 반드시 성취될 확실한 미래를 나타내는 시제라고 설명하셨죠.
맞아요. 그러니까 언젠가 할게 이게 아니라 이미 시작됐고 반드시 끝을 보겠다. 이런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 정말 신실하신 분이네요.
네, 그렇죠. 시간 나면 좀 도와줄게. 이게 아니에요. 이미 계획 딱 세우시고 열정적으로 지금 실행하고 계시고 반드시 완성하실 거다. 이런 하나님의 행동을 보여주는 거죠. 주도적인 구원 의지.
근데요, 솔직히 말해서 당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믿기 쉬웠을까요? 눈앞에는 여전히 폐허가 꽉 펼쳐져 있는데 이렇게 완전한 회복이라니요. 6절 말씀처럼 이 일이 그날에 살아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게 보이겠지만, 즉 불가능하게 보이겠지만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정확해요. 바로 그게 포인트예요. 사람들 눈으로는, 우리 이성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하지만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거죠.
아,
설교에서도 그 죽은 나사로 살리신 예수님 비유를 드셨잖아요. 우리 경험, 우리 상식, 그걸 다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상황이 어떠냐가 아니라 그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느냐? 바로 그 믿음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그 말씀이군요.
네, 바로 그 말씀이죠.
아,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정말 아무리 절망적인 현실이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열렬한 사랑을 바탕으로 해서 또 열렬한 행동으로 반드시 회복시키신다. 이런 강력한 약속을 우리가 확인했네요.
네, 회복의 근거가 우리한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뭐 우리가 자격이 되거나 상황이 나아서서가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의 성품과 의지, 거기에 회복의 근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지금 삶의 어떤 영역에서 아, 이건 정말 도저히 불가능해 보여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처럼 한번 관점을 바꿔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좋은 생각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를 위해 열렬히 사랑하시고 또 나를 위해 열렬히 행동하시는 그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계실까? 어떻게 일하실까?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이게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그런 생각의 씨앗입니다.